타인과 비교하는 삶은 불행하다. 한번 비교가 시작되면 끊임없이 대상을 지켜보게 된다. 비교는 마음의 습관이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더 자주 일어나고 강도가 세진다. 타인과 비교하며 살면 시간이 지나갈수록 자신의 중심은 점점 약해진다. 내가 아닌 타인을 바라보며 살게 된다. 뿐만 아니라 비교는 일상에서 즐거움을 느끼지 못하게 하며 결과만 바라보게 한다. 비교란 대상의 과정이 아닌 결과에 초점을 맞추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즉, 비교하는 것은 자신의 중심을 잃게 하고 삶의 즐거움을 빼앗아간다. 비교가 일어나는 이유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타인이 가지고 있거나 자신의 삶에 확신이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자신이 아닌 다른 곳만 쳐다보게 된다. 비교를 멈추기 위해서는 비교하게 하는 대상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 한 방법이다. 그 대상과의 만남을 하지 않거나 SNS 접속을 줄이는 것이다. 이는 순간적으로 비교를 하지 않게 한다. 앞의 방법은 비교하지 않게 하는데 도움이 되나 지속성을 띠지는 않는다. 따라서 비교를 하지 않기 위해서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필요하다. 먼저 타인과 비교하는 것은 의미 없음을 확실히 이해해야 한다. 비교를 하면 타인에게 초점이 맞춰져 자신의 중심이 약해진다. 내 삶이 아니라 타인에 맞춰진 삶을 살게 된다. 따라서 살면서 즐거움을 느끼기 힘들고 자신이 원하는 성장을 할 수 없다. 다음으로는 자신의 존재와 삶의 방식에 대한 확신을 가지는 것이 필요하다. 이를 위해서는 자신을 관찰해야 한다. 나의 생각, 행동 속으로 빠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바라본다. 이 과정에서 자신의 많은 장점, 단점을 발견한다. 처음에는 자기의 단점과 마주하는 것이 힘들고 불편하다. 하지만 이 과정이 지속될수록 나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된다. 나의 장점을 긍정하고 단점을 수용하는 것이 이어지면 자신에 대한 확신이 생긴다. 따라서 타인과 비교하는 것이 아닌 주체적인 삶을 살게 된다. 나는 개개인이 자신의 개성과 중심을 가지고 살며 연대하는 사회가 아름답다고 생각한다. 우리 모두 타인과 비교하지 말고 주체적이고 능동적인 삶을 살아가면 좋겠다.